안녕하세요. 잠 못 드는 밤 건모예요. 오늘은 어, 단무지들도 할 수 있다 제삼 탄 가보겠습니다. 네, 수집 좀 보러 갈게요. 제 친구 예슬이가 좀 많긴 합니다. 그래도 한번 보고 가는 게 좋죠. 네, 단무지들이면 일발, 이발 정도, 아니면 진짜로 단무지들을 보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분들도 엄청나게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고 갈게요. 일단 덱만 나오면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다. 이렇게 그런 일 시드 사황급 조가 안 걸리면 삼국지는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삼국지 전략판은 훨씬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어, 나도 뭔가를 할 수 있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시즌 일, 이, 삼, 사 정도까지도 보면 어? 땅작해주고 후반 돼서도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더 사람들이 원하는 거죠. 일단 삼국지 전략판은 무과금 분들이 없으면 안 돼. 그러면 언젠가는 한국 서비 종료될 수도 있어. 그래서 글로벌 서비 있긴 하지만 그건 또 언어도 안 통하고 어, 마찬가지로 매크로가 합법인 어, 대만, 중국과 한국 서브는 어, 매크로가 불법이잖아요. 그래서 법 때문에 우리는 매크로를 그렇게 강제할 수 있는 매크로는 못 쓰니까 어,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네, 한번 볼게요. 일단 원주저입니다. 원주저랑 감태주저. 이거는 뭐 일단 보면은 아마 원소가 속도가, 주주는 무당비군의 건모술수, 관우의 상처, 팔문근세진을 썼죠. 여기는 어, 용맹한 사수, 파건숭이 일제, 일제사격. 네, 여기서 보시면 이치경란 신기 썼어요. 썼는데 아마 상세 정보 들어가면 태사자가 성공 발동했죠. 팔문금세진을 썼는데 성공이, 성공, 보통은 성공 싸움입니다. 삼국지 전략판은 버티는 덱들이 아니면 성공 싸움이라서 어, 속도가 높은 쪽이 먼저 때리는 게 엄청나게 유용한 삼국지 전략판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일단은 태사자가 잘했어요. 적군 제압도 잘 갈기고 어, 했죠. 근데 여기서 원소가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일단은 고노영령이 있죠. 그래서 무장해제가 발생합니다. 기세 등등. 거기에 저수가 플러스 원을 주니까 그게 되죠. 두 번, 두 번입니다. 두 번. 그러니까 못하는 거야. 일반 공격을 못해. 무장해제 발동하죠. 이러니까 이제 일 턴 이후로 계속 맞는 겁니다. 파군, 그러니까 액티브 전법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음 턴부터는 열심히 두드려 맞죠. 태사자가 왜? 일을 못하잖아. 그러면 맞을 수밖에 없어요. 계속 쳐맞는 겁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죽는 거지. 이래서 원주조가 좋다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확실하게 강제방은 무조건 잡습니다. 강제방이 진짜 사기를 엄청나게 치지 않는 한 유관장이, 도원방이 강제방한테 지는 거는 꿈, 꿀 수가 없어. 거의.
그러니까 어, 나, 내가 단무지 도원방을 하더라도 이게 빨콩이 많이 찼어, 찼어도 우세무가 뜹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도원방을 하시는 분들은 어, 전법, 전법도 별로 안 먹어요. 전법은 대양의 장벽 줘도 충분하고 계속 이런 상태가 나와요. 그거 예슬입니다. 예슬 보시면 알지만 잘 치죠. 장각이 거의 풀이야 이게. 어, 장각 풀이고, 어, 컬렉 뚫었고, 노숙도 일 콩 빠지고 유비 이 콩 빠지는데 이 정도면은 정말 잘 싸웠을 겁니다. 한 사십팔, 사십칠 렙, 사십구 렙까지는 잘 싸웠겠죠. 근데 문제는 손태주를 만났다는 거지. 그래서 일단 청청병력이 안 터졌으면 죽어야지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건 뭐 상세 정보 볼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보면 그냥, 어, 그냥 방패 저격 덱한테 죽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얘기했던 그거죠. 전법 볼래요? 전법 보면 솔선 병무, 관상 잠피, 백이병, 봉시진이야. 그러니까 좋아요. 주장 여몽을, 여몽을 주장으로 둬서 솔선이랑 병무 써서 기정상생 쓰고, 마찬가지로 육선도 기정상생을 써서 여기 보이면 백이병의 확률을 더 높이는 거죠. 그리고 잠피기복만으로 버틴 거고. 근데 얘가 공포를 걸고 정화를 하고 개치랄 다 떠는 겁니다. 그래서 연한개를 썼는데 여기가 다 지력을 찍는 애들이거든. 지력을 다 찍으니까 어떻게 된다? 얘네가 지력해긴 한데 지력, 지력 대 대결을 하니까 지는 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테스업에서 해보니까 어쨌든 육연호, 육정노보다 여육노가 훨씬 좋을 수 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쓰면 그게 되죠. 뭐야, 여기서 좋은 거는 많이 들어가긴 했어요. 잠피, 간상, 봉시 들어갔는데 솔선, 병무까지 들어간 거죠. 대신 다른 게 하나가 빠진 거지. 군민 초선차전이 빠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덱 하나를 더 꾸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거, 어, 탐님 거, 제가 싫어하는 배신의 아이콘이지만 이거는 존경합니다. 덱 잘 짰어요. 그리고 강제방, 네, 쫄지 마라. 잠피 강제방. 잠피 강제방이 쫄면 안 된다. 하조각이 뚝배기 잘 깨는 거죠. 근데 이겼어. 보니까 잠피 기봉의 초성차전이야. 어? 음. 그래서 어떻게 됐냐? 어, 이긴 거지 뭐. 잠피 강제방이 이렇게 이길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나중에 해보시면 알겠지만 뚝덱한테 정말 강합니다. 그리고 영원한 방패의 조가정. 할배국밥님도 진짜 잘 칩니다. 어, 단무지 계열로서 진짜 잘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내가 생각할 때 혁계가 와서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 한 오백만 전공 찍었어. 어, 이 정도의 단무지로 오백만 전공이면 진짜 잘하는 거거든요. 물론 정욱은 이렇게 살 수는 있어. 보통 정욱은 대부분 사람들이 삼 빨 이상, 이 빨 이상일 거예요. 그래서 정욱을 컬렉 돌리지 않은 한 보통 이렇게 나올 확률이 큽니다. 근데 보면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잘 이깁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단 관상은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늘 게 없으니까 기묘한 계책을 넣으신 거야. 근데도 잡습니다. 대신 기묘한 계책을 상병만으로는 약간 부족할 것 같으니까 기묘한 계책 들어간 거죠. 뒷성 넣었어요. 그러니까 풀전법을 안 넣었는데도 잡는다는 얘기입니다. 뭐 반반 가긴 했지만 이 정도 주고 이 정도 쳤으면은 잘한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여긴 들어갈 거 다 들어갔거든. 성벽사수 넣긴 했죠. 그러니까 이게 거의 보통 그거니까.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래서 저는 오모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차피 지금도 방패 카운터 덱은 많다. 근데 보통 사람들이 방패 카운터 덱을 잘 안 꾸리죠. 예를 들면 이거야. 나한테 조조가 있어. 나한테 사마의가 있어. 근데 내가 조가정을 왜 해? 이렇게가 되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오모신을 단무지로 다음 시즌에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갖게 됩니다. 근데 아 물론 조조가 안 들어가긴 하죠. 조조가 안 들어가긴 하는데 거기 들어가는 전법들이 비싼 전법들이 좀 많아요. 예를 들면 혼비백산, 성벽사수, 또 적군제압, 또 뭐가 들어가지? 관상, 뭐 이런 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그 덱을 넣어서 그거 굴리기가 좀 아까우신 분들이 많아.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렇게 조가정으로 잘 잡습니다. 물론 병력 차이는 좀 나죠. 나도 보통은 우세 물을 가져가니까 그런 거예요. 여기 저희 천하의 멍충이 보이죠? 이분도 진짜 잘하시는 분이에요. 이거 보죠. 이런데 보시면 이런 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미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 거예요. 방패 덱의 카운터는 많아. 근데 보통 방패 덱 카운터를 별로 안 키운다가 핵심입니다. 네. 보시면은 혼비백산, 솔선, 잠피, 함진영, 적진함락, 천하무적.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적진함락이랑 오만한 계획을 넣을 텐데 덱이 안 나오는 거야. 근데 천하무적 넣은 거지. 그리고 그냥 갖다 박은 건데 이렇게 잘 싸웁니다. 이분도 지금 어 제가 협객에서만 본 것만 한 백오십만 이상 찍었을 거예요. 그만큼 잘 친다는 얘기야. 이 덱 자체가. 그러면 강유이가 다음 시즌에도 잘 칠 확률이 크겠죠. 어차피 방패가 나온다면. 그리고 이 강유이가 심지어 궁덱한테도 세. 단무지 분들은 승리가 참 좋은 거예요.
아, 이거 기정상생 썼는데 뭐 어쨌든 아, 솔선을 들었으니까 기정상생 쓴 거죠. 근데 보통 이제 저는 승리를 되게 중요시 여깁니다. 이 턴에 딜을 많이 박으면 좋거든. 근데 강류는 무조건 딜을 박잖아요. 이 정도의 딜이 너무 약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 턴에 확장 딜로 이 정도를 박는 겁니다. 이게 정말 좋은 거죠. 그리고 예슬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 장각이 이만 사천 딜을 했어. 그러면 어떻게 이겨? 사기치면은 못 이깁니다. 근데 어쨌든 단무지가 이렇게 풀, 장각은 풀이잖아요. 랑 비볐다 라고 보면 되죠. 이거 누가 열받는 걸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나 단무지인데 이거죠. 네, 마찬가지로 조가정 잘 잡죠. 그러니까 어 되는데 아 조가정 아 귀찮아 지겨워 이런 필요가 없어요. 무조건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거예요. 어, 단무지로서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는 이런 풀발, 뭐 물론 이게 폭탄이겠죠. 폭탄이면 아쉬운데 그걸 아셔야 돼요. 단무지 혹은 일, 이발 사조만을 자기가 굴리고 싶을 때는 어, 저는 등갑을 추천합니다. 군민이 있어도 등갑 쓰는 게 맞아요. 왜냐면 못 버티거든. 근데 등갑을 쓰면 무조건 버팁니다. 이거 보이시죠? 이만큼 따랐어도 잡잖아요. 군민으로는 못 버텨요. 군민으로 폭탄 미사일 덱을 버티기란 그 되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어, 등갑을 조금 써야 된다. 그리고 컨트롤은 꼭 해야 된다. 내가 단무지 사조만을 하고 싶다. 그리고 어떻게든 초반을 버텨내야 된다. 라는 게 가장 크죠. 예슬입니다. 잘 치죠. 얘도 사기친 거야 사실. 이거 조가정이 이겨야 되는 건데 사기친 거죠. 이러면은 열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무지 분들 막 덱 안 된다고 덱 막 이상한 거 쓰지 말고요. 있는 거에 몰아서 넣어주면 좋습니다. 이거 진짜 열받는 거거든요. 어? 심지어 이거 보면은 알겠지만 아마 풀전법일 거예요. 네, 풀전법이죠. 풀전법인데 어, 비볐어. 그러면 이거 진짜 열받는 거거든. 어? 내가 풀진이야. 내가 풀진인데 말도 안 되는 거에 사기당해서 졌어. 심지어 같은 풀진한테 당한 것도 아니고 이런 거에 당한 거야. 예, 어, 뭐 예슬이가 이거 장각은 그래도 삼빨 나오네요. 그래도 사기쳤잖아. 네 번 터서 만 팔천 튼 거야. 공포 계속 걸렸단 얘기지. 초선 차전과 관상이 있지만은 어, 계속 걸려갖고 힘들었다. 이렇게 풀이하면 되겠네요. 어, 잘 칩니다. 보이죠? 삼 군까지 나온 거예요. 이거는 뭐, 뭐 약간 시험 삼아 나온 것 같아요. 이제 한 칠, 팔 군 나오니까. 그래서 궁 보물도 없고 여몽이긴 하죠. 근데 이만 천으로 이만 팔천 잡은 거예요.
어쨌든 풀인데, 그리고 이런 거 보시면은 쫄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나오는 덱, 에? 조관장, 제가 얘기했죠. 조관장 좋아요, 여러분들. 아니, 티어 덱 자체가 좋은 거야. 티어 덱 자체가 좋은 건데 사람들은 어, 예를 들면 그런 거를 하려고 그러는 거죠. 풀빨도 이게 있어요. 풀빨도 오 군, 육 군, 오 군까지만 거의 굴리려고 그래요. 왜냐면 그게 풀전법을 줬을 때 오 군, 육 군, 예를 들면 여각한까지 하면 육 군 정도는 풀전법으로 다 나와요. 근데 이제 욕심을 부리면 팔 군, 구 군, 십 군이 나오는데 그러면 뒤에 애들은 좀 약하지. 근데 단무지 분들도 마찬가지야. 풀전법 있는 전법들로 하면은 삼 군까지는 어떻게든 쥐어짜면 나와요. 근데 오 군까지 하고 싶은 거지. 그러면 어떻게? 일, 이 군 중에 이 가장 중요할 수 있는 전법들을 좀 빼는 거야. 그렇게 되면 당연히 약해지겠죠. 그러면은 일, 이 군이 약한데 삼, 사 군은 셀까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예슬이는 일 군부터 삼 군까지만 몰아넣고 사 군, 오 군은 무조건 그냥 길작입니다. 그러면 분성은 뭐다? 분성도 당연히 길작이죠. 그러면은 어, 길작이 일곱 개가 있어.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미치는 거죠, 상대는. 아, 저 새끼 또 나왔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주력덱과 똑같은 병종으로 길작은 언제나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좋아. 어쨌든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얘도 지금 보면은 정말 정형화된 게 있으면 와신에 뭐 오만한 계획 넣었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오만한 계획에 뭐 여기 천리주단기 뭐 이런 거 넣었을 건데 이거 정진함락에 오만한 계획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와신 상담이 없으니까 파군 승리 쓴 건데 이거 되게 좋죠. 그러니까 어, 박히면은 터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손동주도 잡는 겁니다. 물론 주태 주장이니까 얘가 먼저 죽은 건 있어요. 근데 풀빨이잖아요. 풀빨을 단무지가 잡았다. 얼마나 기분이 나쁠까. 이런 거예요. 물론 상성이긴 하지만 이런 게 잘 친다라는 게 계속 나오는 거죠. <clears throat> 예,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풀빨들은 가만히 세워놓고 가거든. 그러면 이제 저격한테 죽어야죠. 어, 죽는 거야. 이건 무조건 그냥 죽는 겁니다. 어? 뭘 해도 죽는 거지. 어. 아, 이렇게 세워놓고 가면 죽는 거야. 어? 얼마나 열받겠어요. 아, 열 안 받을 수는 있어. 뭐 게임하는데 뭘 열을 받아. 그죠? 근데 이렇게 카운터를 치면 잘 친다. 보이시죠?
그러니까 오모신에 대해서 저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무 쫄 필요가 없다. 이런 거죠. 아, 나는 이분 샤데 거, 샤데님이 어, 약간 두 개의 몰빵을 해서 두 개만 기억나. 조가정이랑 어, 강유이만 기억나거든요. 아, 초반에 너무 힘들었지. 어, 너무 힘들었어. 이게 국류에 삼천오백 박은가 봐요. 이 능주 터, 그러니까 성공 터진 거긴 할 텐데 이게, 예? 맞으면 아픕니다. 그래서 어, 몰빵으로 줘서 대기 그 방패랑 궁을 아예 그냥 초반에 압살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 이분들이 저격덱으로 테섭에서 해고 나왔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한 거지. 조가정이랑 강유이만 한 거야. 그러니까 다른 적편이 이제 막 궁이랑 예를 들면 강제방 아니면 원주적 아니면은 뭐 사조만 이런 거 뽑으면 샤디님한테 다 죽는 거야 그냥. 근데 이제 덱이 나오면 나올수록 이제 힘이 빠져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보면은 뭐 이런 식입니다. 어, 강유이 잘 치죠. 두 번 붙은 거니까 이거는 뭐 어차피 단무지 대 단무지로 보면 돼요. 어차피 딜러가 노진이니까. 근데 뭐 나쁘지 않잖아요. 어. 보물 두 개 준 건데. 같은 비슷한 거죠. 조관장들 잘 싸웁니다. 서로가. 아, 이건 뭐 볼 거 없고. 박셀바이오 주육정, 네. 콤비백상, 관상, 솔선, 병무, 군민, 초선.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요? 네, 잡는 거야 그냥. 풀진이고 뭐가 없어. 어? 단무지 일발, 이발이지만 풀점법 쓰면 잘, 자, 잘 칩니다. 이거 보십시오. 나는 단무지 송권, 송권이 있으면 나는 할 거야 진짜로. 나도 이렇게 잘 잡는데. 맞죠? 잘 잡죠. 네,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카운터만 치겠다 뭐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어, 강제방이 상대팀한테 많다. 쉬, 그러면 난 방패 키우러 간다. 도움방 키운다. 어? 상대편에 강제방이 한 열 명 있어. 그러면 내가 그 강제방은 잡으러 댕긴다. 이런 느낌이 있는 거죠. 사조만이 많아. 그러면 어, 나 조가정 키우러 갑니다. 가주자 키우러 갑니다. 손태주 키우러 갑니다. 이게 바로 나와야 돼요. 그게 언제냐면 처음 맞붙고 한 이, 일, 이 군을 보게 되면 그때 바로 카운터 칠 거를 찾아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어, 풀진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짜야 되는 거예요. 상대가 이 덱이 나온다 이러면은 그걸 짜야 되는 거죠. 네, 잘 치죠.
아, 이 쫄지 않는 모습. 음, 이 보면 잘 치는 거예요. 물론 랩이 낫지. 랩발은 무시 못해요. 그러니까 나는 그거야. 단무지 분들이 일, 이 군을 빨리 키워서 랩을 빨리 올리는 게 더 좋다고 봐요. 삼 군, 사 군 나가는 것보다. 그래야 뭐 풀진들 사 군 나오면 그냥 잡는 거거든. 랩발로. 랩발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터집니다. 여황한테 강, 강제방 터지듯이, 혹은 사조만이 이렇게 강유이한테, 심지어 이거 봐요. 오십 렙, 사십일 렙이야. 근데 이렇게 발린 거예요. 천하무적 막 시 세 번 터지고 막 적진함락 터지고, 어? 이러니까 죽는 거죠. 솔선 네 번 터지고 막 이러니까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는 항상 얘기하고 싶습니다. 담, 음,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화이팅이에요. 쫄지 마세요. 뭘 쫄게 뭐가 있어. 나는 어? 과금 안에서 어? 이렇게 풀진 잡고 이렇게 논다 이러면 되잖아요. 총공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 총공은 사실 제일 재미없는 거긴 한데 뭐 나중 되면 구십팔 바퀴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그래도 어, 필드전은 언제나 있어요. 이게 필드전은 언제나 있으니까 그런 필드전에서 잡는다. 혹은 어, 총공을 들어올 때 상대가 뭐가 들어오는지 빠르게 본 다음에 어, 상성 컷하는 연습 뭐 이런 거 하면은 진짜 많이 잡습니다. 무지성으로 하는 게 삼전의 묘미는 아닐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화이팅입니다.